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한국, 그리고 대구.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서 좀 더 심층적인 기사, 그리고 용감한 기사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실제 발로 뛰며 취재한 외신 기사 두 개를 소개드려 볼까 합니다. 하나는 미국 ABC 기사로 제목은 기자노트, 한국의 진원지 내부에서. 직접 대구를 내려가 취재하고 있는 ABC 기자, 그가 바라보는 대구의 현재 모습을 전한 기사입니다. 다른 하나는 미국 씨엔엔의 기사로 제목은 한국은 드라이브스루 스테이션을 개척하다. 최근 세계적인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진단 프로세스, 기자가 이를 직접 경험해보고 쓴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CNN 홈페이지에 영상 클립도 올라와 있는데요. 해당 클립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구는 한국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로 사과가 유명한 이백오십만 명이 살고 있는 곳이다. 이번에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한국의 대구. 이곳은 자유세계의 다른 도시들이 앞으로 닥칠 비슷한 사태에 어떻게 문제를 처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모델일 수 있다. 여기에는 공황이 없다. 도시에 있는 수백 명의 환자들, 그들의 주거와 방역에 반대하는 폭동, 그리고 공포도 없다. 그 대신 도시는 냉정하고 조용하다. 물론 대부분의 상점은 문을 닫았다. 또한 모든 학교들도 등교가 멈췄고 사람들은 대부분 집에 있다. 이 도시는 특별관리구역으로 선언됐지만 완전히 폐쇄된 것은 아니다. 사람들은 대구를 떠날 수도 있고 밖에 나와 반려견과 산책하거나 식료품을 사러 나갈 수도 있다. 도시의 거리는 놀랍도록 바쁘다. 물론 사람들 속에는 걱정과 우려는 존재한다. 사람들은 부족한 마스크를 사기 위해 참을성 있게 줄을 선다. 우리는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한 시간 정도 머물면서 구급차를 통해 아홉 명이 도착하는 것을 목격했다. 그들은 환자를 옮긴 후 구급차에 소독제를 뿌리고 다시 환자를 실으러 나간다. 병원의 조치훈 박사는 이 같은 발병에 대비할 수 있는 병원은 없다고 말한다. 그는 직원들을 걱정함과 동시에 의사, 간호사, 약품, 병상 등 모든 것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말한다. 저는 이 병원을 대구 시민들을 구하기 위한 노아의 방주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이같이 말하며 이번 사태 극복의 결의를 다졌다. 이에 더해 그는 우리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전했다. 이것은 치명적인 감염병이 아닙니다. 물론 전염성이 높으며 늦게 발견하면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한국과 미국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독감으로 사망하고 아무도 그 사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 이천이십 년 대구. 이곳은 감염병과 함께 사는 것에 대한 새로운 자유세계의 표준이자 삶의 모범이 될 수 있어 보인다. 현장감이 느껴지는 기사였는데요. 요즘 외신이 한국을 다루면서 취하는 논조들 중 한 방향. 이는 자신들이 따를 만한 새로운 표준을 한국에서 찾고자 한다는 겁니다. 얼마 전 중국과 동시대의 일본, 이들 국가를 다루는 기사들에서는 볼 수 없는 관점입니다.
한국은 새로운 혁신적인 진단법을 제시했다. 이를 처음 제안한 한국의 관계자는 맥도날드와 스타벅스의 드라이브스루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말한다. 한국의 북부 도시인 고양시에 직접 가봤다. 처음 진료소에 도착하면 방호복을 입은 보건요원이 주차장으로 안내한다. 이후 운전자는 신상명세를 등록하고 체온을 확인한다. 이를 진행하는 요원은 완벽한 보호장구를 갖추고 있다. 문진표 중에는 역학조사서가 포함되는데 이는 고위험군만 작성한다. 고위험군은 대구 방문 이력이 있는 사람, 종교단체 신천지와 연계된 사람들 등이다. 이후 면봉을 사용해 목구멍과 비강에서 샘플을 채취하게 된다. 보건소 관계자는 실내검진보다 더 빠르고 안전하다 말한다. 이는 대면 접촉이 적은 특성 때문이다. 이곳에서 운전자는 차에서 내리지 않고 단 몇 분 만에 전체 진단 프로세스를 거칠 수 있다. 결과는 삼 일 이내에 문자 메시지로 통보된다. 드라이브스루가 설치된 곳 건너편에 있는 체육관에는 약 백 명의 직원이 고양시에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삼천육백 명의 신천지 신자를 추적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이 새로운 사태는 한국 보건 시스템에 큰 압력을 가하고 있다. 환자 숫자는 수천 명대로 급증했으며 사망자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 위기에 대응해 한국은 선별진료소를 오백 곳 이상이나 설치했으며 이곳에는 무려 십만 명 이상이 거쳐갔다. 이곳 고양의 드라이브스루가 이월 이십육일 처음 문을 열었을 때 하루에만 삼백팔십사 명이 진단을 완료했다. 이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유일한 단점은 한국의 겨울 날씨다. 이곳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박승희 간호사는 방호복을 입으면 화장실을 가거나 물을 마실 수 없어서 힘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춥습니다. 라고 말한다. 진단을 마치고 난 뒤편, 그녀를 비롯한 다른 요원들이 가스히터로 다가가며 핫팩을 든 모습이 보인다. 그들은 다섯 시간 교대 근무를 한다. 근무가 끝날 때 그들은 클린 존이라고 불리는 작은 휴대용 부스에서 방호복을 입은 채 소독제로 샤워한다. 씨엔엔의 기사 역시 현장감이 느껴지는 기사. 그는 이런 방식이 신선하다고 전했지만 저는 반대로 이런 기사를 내보내는 기자가 신선했습니다. 아무튼 드라이브스루와 관련된 외신 기사와 전문가들의 멘트는 대단히 많습니다. 해외에서 이 방식을 인상적으로 바라본다는 점, 개인적으로 이를 저는 외신의 많은 언급을 통해서도 느끼는데요. 오늘 발행하는 클립을 유튜브 측에서 제재하지 않는다면 이후 그런 기사들도 모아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